안녕하세요, 리치파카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바쁘게 사는데도 원하는 성과를 얻지 못할까? 왜 내 노력은 자꾸 분산되는 걸까? 오늘 만나볼 책의 저자는 이 질문에 단순하지만 강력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당신에게 중요한 원씽, 단 하나를 찾아라. 오늘은 게리 켈러, 제이 파파산의 원씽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그 단 하나를 찾아보겠습니다. 한때 저는 빠르게 성공한 CEO였습니다. 10년도 채 되지 않는 짧은 시간 동안 회사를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큰 기업으로 키웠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성장 그래프는 끊임없이 우상향했고 사람들도 저를 부러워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눈에 보이지 않던 균열이 이곳 저곳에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상황은 제 뜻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단순하지 않았기에 절망이 어느새 일상이 되어버렸고 성공에 대한 확신은 깊은 실패의 그림자 속으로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무언가는 포기해야 한다. 저는 경영 컨설턴트를 찾아갔습니다. 회사의 문제만 이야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 삶 전체의 혼란을 쏟아냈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는 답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제 이야기를 듣던 그는 곧바로 본질을 짚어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조직에서 14명만 제대로 교체하세요. 너무 간단했습니다. 하지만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아니, 그렇게 작은 변화로 정말 저와 회사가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까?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수에게는 12명의 사도가 필요했지만 당신에게는 14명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집중해야 할 것은 복잡한 게 아니다. 수많은 일 중에서도 단 하나, 핵심을 붙잡아야 한다. 그 자리에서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CEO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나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오직 단 하나, 14명의 핵심 인재를 찾는 일에 저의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놀라웠습니다. 회사는 단 3년 만에 연 40% 성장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겁니다. 한때 한계에 부딪혀 멈춰있던 회사가 말 그대로 위기를 기회 삼아 엄청난 성장을 거두게 된 거죠. 저 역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저 원씽, 단 하나에 몰두했을 뿐인데 말입니다. 하루 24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일을 해내고 더 많은 성취를 이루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하고 더 많은 자유를 누리는 걸까요? 시간이 성취를 위한 화폐라면 누군가는 그 시간을 황금으로 바꾸고 누군가는 그 시간을 허무하게 흘려보냅니다. 차이는 단 하나, 그들은 핵심에 집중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든 가능성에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해야만 하는 단 하나의 일에 정말 집요하게 몰입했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못된 믿음에 갇혀 있습니다. 성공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복잡한 과정을 모두 거쳐야 한다. 그래서 그들은 달력에 일정을 채워넣고 할 일 목록을 늘려갑니다. 그러다 결국 감당할 수 없는 일의 무게에 눌려버리게 되죠. 하지만 너무 많은 일을 벌이려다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성과는 나오지 않고 자신감은 떨어지고 기대도 점점 낮아집니다. 그렇게 조금씩 포기하는 삶에 익숙해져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한한 에너지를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시간도 체력도 집중력도 모두 한정되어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행복하고 싶다면, 돈을 벌고 싶다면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를 잘 해야 합니다. 무언가를 많이 하는 게 능력이 아닙니다. 그 많은 것 중에 버릴 줄 아는 것, 핵심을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덜어내는 것, 진짜 능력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의 가짓수를 줄여야 한다는 거예요. 정말 줄여야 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려 하지 마세요. 일을 줄이지 않으면 스트레스는 쌓이고 성과는 점점 초라해질 겁니다. 결국 몸도 지치고 자연스럽게 건강은 무너지고 어느 순간 가족, 친구와 함께 보내야 할 그 소중했던 시간마저 사라져 버릴 겁니다. 무너지는 것은 일만이 아닙니다. 삶 그 자체입니다. 하나만 봐야 합니다. 단 하나만 붙들어야 합니다. 한 가지에 파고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남다른 성과를 만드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서도 통합니다. 왜일까요? 왜 단 하나에 집중해야 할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핵심에 파고들게 되면 당신의 시선은 오직 하나, 바로 그 진짜 목적만을 바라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흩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방향을 잃지 않고 오직 앞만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결국 당신이 진짜 원하는 곳까지 확실하게 이끌어 줄 겁니다. 2009년 11월 13일 네덜란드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도미노의 날이었습니다. 이날 도미노 기업 베이어스는 수백만 개의 도미노를 세우며 세계 기록 경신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 하나, 첫 번째 도미노를 살짝 밀었을 뿐인데 400만 개가 넘는 도미노가 순식간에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번의 손끝 움직임으로 성인 남성이 545개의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필요한 에너지와 맞먹는 그런 어마어마한 힘을 방출했습니다. 줄지어 세워진 도미노는 하나하나가 잠재적인 에너지였습니다. 도미노를 더 많이 세울수록 에너지는 더 많이 축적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지는 순간 그동안 고요히 쌓여있던 잠재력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온 겁니다. 사실 이 놀라운 원리는 이미 1983년 과학자 론 화이트헤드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미노 하나는 자신보다 1.5배 더 큰 것도 쓰러뜨릴 수 있다. 이 말은 조금씩 커지는 도미노들을 줄 세운다면 손가락 하나로 거대한 구조물까지 쓰러뜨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2001년 샌프란시스코 과학관에서는 이 원리를 직접 실험으로 증명해냈습니다. 5cm짜리 작은 도미노로 시작해 마지막 8번째에는 무려 90cm나 되는 도미노를 쓰러뜨렸습니다. 이 원리를 일상 속에 적용한다면 18번째 도미노는 피사의 사탑의 높이에 달합니다. 23번째 도미노는 에펠탑보다 높습니다. 31번째 도미노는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아집니다. 57번째 도미노는 지구에서 달까지 이어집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이건 수학적으로 증명된 명확한 사실입니다. 결국 거대한 결과도 어마어마한 성공도 단 하나, 그 작은 움직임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시작하는 그 하나가 당신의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의 삶에서 반드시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야 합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먼저 도미노를 줄 세우고 첫 번째 것을 정확히 쓰러뜨리는 것, 그뿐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그렇게 친절하지 않죠. 아무도 우리에게 여기서 시작하세요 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 아침 우선순위를 새로 세웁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첫 번째 도미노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쓰러뜨릴 때까지 모든 에너지와 의지를 쏟아붓습니다. 훌륭한 성공은 한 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를 제대로 결정하고 또 하나를 올바르게 결정하고 그렇게 작은 성공들이 시간을 만나게 되면 거대한 물줄기로 변합니다. 작은 물방울이 거대한 강을 이루듯 결국 그 힘은 폭발적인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성공은 단숨에 오지 않습니다. 성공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작은 성공들 위에 꾸준히 쌓이는 겁니다. 단 한 번에 하나씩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첫 번째 도미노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뜨려야 합니다. 그렇게 첫 움직임을 만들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쓰러질 것입니다. 네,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집중하는 사람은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단 하나에 몰입했던 성공의 증거는 세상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다만 제대로 바라보지 않았을 뿐입니다. 성공한 기업들은 모두 스스로를 세상에 알린 단 하나의 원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기업인 샌더스는 단 하나 치킨 조리법으로 KFC를 세웠습니다.
인텔은 다양한 사업을 펼쳤지만 결국 인텔의 핵심은 마이크로 프로세서였습니다. 스타벅스는 말할 것도 없죠. 커피 한 잔으로 전 세계를 점령했습니다. 구글 역시 수많은 서비스를 제공했지만 원씽은 바로 검색이었습니다. 성공은 언제나 복잡해 보이지만 본질은 이렇게 단순했습니다. 물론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기술은 진화하고 경쟁은 치열하기 때문에 원씽도 변해야 합니다. 애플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맥, 아이맥, 아이튠즈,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은 끊임없이 단 하나를 진화시켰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의 중심에도 언제나 단 하나의 정신은 살아있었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도 기존 제품들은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강화하는 힘으로 존재했습니다. 결국 고객들은 애플의 모든 제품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 단 하나의 법칙은 기업이나 제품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구도 혼자서는 위대해질 수 없습니다. 월트 디즈니에게는 자신의 꿈을 믿어주었던 형 로이 디즈니가 있었고, 월마트의 창업주 샘 월튼에게는 첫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2만 달러를 빌려준 장인 롭슨이 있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게는 어린 시절 철학과 수학을 가르쳐준 멘토 막스 탈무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밴드 비틀즈의 뒤에는 다섯 번째 비틀이라고 불린 조지 마틴이 있었습니다. 그는 거친 원석 같던 비틀즈의 음악을 완성도 높은 예술로 다듬어냈습니다. 오케스트라 편성, 초기 앨범의 키보드 연주, 그 많은 숨은 디테일은 바로 조지 마틴의 손끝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신에게도 분명 그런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처음으로 당신을 믿어준 사람, 처음으로 당신을 일으켜 세워준 사람. 네, 혼자 힘으로 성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공은 언제나 누군가의 믿음과 도움 속에서 꽃을 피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믿어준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당신 역시 누군가의 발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공이란 나만 잘 되는 게임이 아닙니다. 진짜 성공은 함께 이뤄내는 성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제대로 해내는 것, 그것이 성공과 성장의 핵심이라면 왜 우리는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해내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걸까요? 물론 이 질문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2009년 여름 스탠퍼드 대학교의 클리포드 나스 교수는 이 의문을 풀기 위해 본격적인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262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얼마나 자주 멀티태스킹을 하는지 조사하고 멀티태스킹을 잘하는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나스 교수는 기대했습니다.
멀티태스커들은 분명 특별한 능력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주 멀티태스킹을 하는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성과가 뒤처졌습니다. 집중력은 약했고 주의 전환 능력도 떨어졌으며 불필요한 정보에 쉽게 빠져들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능력자라 여겼지만 실제로는 모든 일에 엉망으로 얽혀있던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상하리만큼 멀티태스킹을 필수 능력처럼 여깁니다. 이력서에 멀티태스킹 능력을 당당히 써놓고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해내는 사람을 유능하다고 포장합니다. 멀티태스킹을 잘하는 법을 알려주는 콘텐츠는 수백만 개에 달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멀티태스킹은 삶의 방식이 아니라 삶의 허상일 뿐입니다. 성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이 세상에서 멀티태스킹은 반드시 당신을 실망시킬 테니까요. 실제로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하면 대부분 그중 하나도 제대로 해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결국 멀티태스킹은 일을 더 빠르게 끝내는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을 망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가까운 겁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멀티태스킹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쁘게 보이고 싶어서, 많은 일을 하는 척하고 싶어서, 무엇보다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과를 내고 싶다면 한 번에 하나, 이 단순한 힘을 믿어야 합니다. 사실 멀티태스킹이라는 단어는 처음부터 사람을 설명하기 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1920년대 사람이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심리학자들의 중요한 연구 주제였습니다. 그러다 1960년대 컴퓨터가 여러 작업을 번갈아 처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 멀티태스킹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했던 겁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컴퓨터조차 멀티태스킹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CPU는 한 번에 단 하나의 명령어만 처리합니다. 다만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 여러 작업이 동시에 진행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뿐입니다. 결국 컴퓨터든 사람이든 한 번에 하나, 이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람은 걸으면서 말도 하고 음료수를 마시면서 지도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은 깊은 집중력이 필요 없는 자동화된 활동일 뿐입니다. 생각과 판단, 창의성이 필요한 진짜 중요한 일을 할 때는 멀티태스킹이 반드시 실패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의력이 이리저리 분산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현대인들은 점점 멀티태스커가 되어버렸습니다. TV를 보면서 공부하고, 전화를 하면서 화장을 하고, 식당에 앉자마자 스마트폰부터 꺼냅니다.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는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 가지, 세 가지, 아니 다섯 가지 일까지도 한 번에 해내려고 애를 쓰는 거죠. 사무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집중을 깨는 방해의 연속입니다. 옆자리 동료가 끊임없이 말을 걸고, 새로운 이메일 알림이 수시로 뜨고, SNS가 주의를 끌고, 핸드폰은 쉴 새 없이 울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직장인은 평균 11분마다 한 번씩 방해를 받고 하루 3분의 1을 집중력을 되찾는 데 시간을 허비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멀티태스킹은 결코 능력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을 미친 듯 몰아가는 잘못된 방식일 뿐입니다. 물론 집중력 결핍은 인간의 본능에 가깝습니다. 하루 평균 4,000개 이상의 생각이 머리를 스쳐가고 14초마다 생각이 변합니다. 과거 인류 역시 생존을 위해 나무에서 열매를 따면서 맹수를 경계하고 불가에 앉아 주변을 살피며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해야 했습니다. 어쩌면 멀티태스킹을 하려는 욕구는 인간의 DNA에 깊숙이 새겨진 생존 본능의 잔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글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겉으로는 공 3개를 동시에 다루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한 번에 하나씩 빠르게 던지고 잡을 뿐입니다. 즉, 작업 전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작업 전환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이 전환은 단순한 일일수록 빨리 끝나지만 복잡한 일일수록 시간과 에너지가 2배, 3배로 소모되기 때문이죠. 결국 작업 전환에는 언제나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 낭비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깊은 협곡 위에 드리워진 밧줄 다리를 건넌다면 어떨까요? 분명 숨을 죽일 겁니다. 운전 중 누군가가 가구 배치를 설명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머릿속으로는 소파를 상상하다가 정작 앞에 급정거하는 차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일에 집중하려고 하는 그 순간 당신의 집중력은 무너지고 당신의 성과 역시 망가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멀티태스킹을 지속할 경우 다음과 같은 6가지 치명적인 결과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두뇌 용량 낭비. 뇌는 한정된 자원입니다. 이 자원을 쪼개 써버리면 시간도 효율성도 모두 급격히 무너집니다. 집중력이 반으로 갈리면 성과도 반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미완성 과업 증가. 작업을 전환할수록 처음 시작했던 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은 줄어듭니다. 당신은 마무리되지 않은 일들을 점점 더 많이 쌓아두게 될 것이고 해야 할 일은 늘어가지만 완수한 일은 줄어들 것입니다. 세 번째, 시간 낭비. 작업을 전환할 때마다 조금씩, 그러나 끊임없이 시간은 낭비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들은 멀티태스킹 때문에 매일 평균 28%의 업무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하루 8시간 중 2시간 15분 이상을 그냥 날리는 셈입니다. 네 번째, 시간 예측 능력 저하.
멀티태스커는 자신이 하는 일에 걸리는 시간을 제대로 예측하지 못합니다. 항상 더 오래 걸린다고 느끼고 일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불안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시간에 쫓기는 사람처럼 매일을 정신없이 보냅니다. 다섯 번째, 실수와 잘못된 결정. 멀티태스커는 새로운 정보에 쉽게 휘둘리며 정작 중요한 정보를 놓치게 됩니다. 집중력은 산만해지고 판단력은 흐려지며 실수는 늘어나고 결정은 자꾸만 어긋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증가. 이 모든 과정은 결국 당신의 수명을 깎아먹고 당신의 행복을 갉아먹습니다. 결국 멀티태스킹은 생산성의 도구가 아니라 스트레스의 폭탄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멀티태스킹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벗어나려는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남들은 한 가지에 집중하기를 원하고 몰입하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비행기 조종사나 의사가 멀티태스킹을 한다면 어떨까요? 그들이 스마트폰을 확인하거나 옆 사람과 수다를 떨면서 일하고 있다면 분노할 겁니다. 아니, 생명을 다루는 일을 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지만 묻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일에, 당신의 삶에 온전히 집중하고 계신가요? 당신이 하고 있는 업무, 당신이 품고 있는 목표, 당신이 꿈꾸는 삶, 그 모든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이 집중하지 않는다면 세상 그 누구도 당신의 삶을 진지하게 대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당신에게 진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단 하나는 무엇입니까? 다른 모든 것을 멈추고라도 오직 그것 하나에 집요하게 몰입해야만 하는 일, 그 단 하나의 일은 무엇입니까? 당장 떠오르지 않으시다면 그건 당신이 바쁘게만 살아왔다는 증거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크게 꿈꿔라, 더 빠르게 달려라, 더 많은 일을 해내라. 하지만 성공은 원대한 꿈을 꾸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끝없이 달리기만 하는 사람의 것도 아닙니다. 오직 가장 중요한 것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몰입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매일 수십 개의 일을 해내지만 정작 중요한 한 가지는 놓치고 있다면 그건 일을 하는 것이지 사는 것은 아닙니다. 이메일을 확인하고 회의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리스트를 체크하면서도 당신은 여전히 가장 중요한 질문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가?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하루하루는 남은 기대와 우연의 흐름 속에서 매 순간 흔들릴 뿐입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는 건 거대한 변화가 아닙니다. 단 하나의 일에 집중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단 하나에 몰입한다는 건 결국 이런 선언과 같기 때문입니다. 나는 더 이상 흩어지지 않겠다. 나는 방향 없는 바쁨을 거부하겠다. 나는 내 삶의 본질에 집중하겠다. 하루에도 수없이 쏟아지는 선택 앞에서 당신을 지켜주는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
이 일이 단 하나의 도움이 되는가? 이 만남이 단 하나를 향한 길에 필요한가? 이 질문 앞에서 불필요한 것들은 자연스럽게 걸러지고 당신은 더 이상 소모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화면, 주변의 소리, 끊임없이 울리는 알림, 사람들의 요구, 세상은 계속해서 당신의 주의를 빼앗으려 합니다. 하지만 단 하나를 정한 사람은 다릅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무시할 줄 알고 해야 할 일은 명확히 알고 있으며 에너지를 흩뜨리지 않습니다. 그 결과 평범한 사람보다 덜 움직이지만 비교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당신이 원하는 삶을 주지 못했다면 이제는 방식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더 많이가 아니라 더 정확하게, 더 빠르게가 아니라 더 깊이 있게, 더 넓게가 아니라 더 본질로. 네, 성공은 방향을 정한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원씽, 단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부자들의 서재에서 다룬 30권의 책 중 네 번째 책, 게리 켈러, 제이 파파산의 원씽을 저자의 시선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저 역시 부동산을 공부하던 2년 동안 오로지 부동산 공부에만 몰입했던 적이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책만 읽고 유튜브를 봐도 다른 알고리즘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당시 연인이었던 지금의 아내는 그런 저를 보면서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오빠는 왜 아파트 이야기만 해? 그만큼 부동산 하나에, 부동산에만 미쳐있던 시기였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시절의 몰입이 지금의 삶의 판을 바꿔놓은 확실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20대의 아파트 두 채를 마련하는 성과를 내기도 했죠. 저는 이 과정을 4단계로 정리했습니다. 목적의식, 목표, 우선순위, 생산성. 먼저 목적의식입니다. 왜 그것을 하는가에 관한 why가 뚜렷해야 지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표입니다. 나의 목적의식과 연관성 있는 목표를 세우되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치화가 필요하고 시각화까지 하면 더욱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우선순위입니다. 목표로 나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우선순위로 여기고 하루 중 가장 먼저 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생산성. 위 세 가지를 차례로 적용하며 원씽을 한다면 생산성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내 삶에서 중요한 것과 우선순위를 명확히 알게 되니까 집중하는 데에 많은 에너지가 들지 않게 되는 겁니다. 만약 지금 너무 바쁘다, 할 게 너무 많다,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느껴진다면 단 하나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단 하나를 찾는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한 걸음 더 성장시켜줄 책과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